네, 안녕하세요. 강호수산입니다. 오늘 목포수협판장 모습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배는 소형 9척, 안강망 19척, 자망 3척, 총 31척입니다. 상자수로는 5,024 상자 들어왔습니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배는 병어들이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얼음이 많아 앞쪽으로, 얼음이 없는 쪽으로 나오면 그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민어 나왔습니다. 민어 석장뜨기용 사이즈입니다. 석장뜨기를 하면 머리, 뼈 같이 보내드립니다. 그걸 매운탕 해드시고 남으신 부분으로 구이나 이제 찜 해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이쪽은 병어입니다. 똑같이 병어 들어왔고요. 한번 보여드리면 병어 40입니다. 40미 병어 한번 무게 한번 재드리겠습니다. 지금 무게 보시면 이 정도 40미 병어 무게입니다. 무게는 이 정도 나옵니다. 이 정도 내외 나옵니다. 다 골고루 이 정도 사이즈 나온다는 게 아니고 이 정도 내외 사이즈 나온다는 겁니다. 네, 여기는 3단 병어입니다. 3단 병어 씨알 좋습니다. 3단 병어도 한번 같이 무게를 보여드리면 3단 병어입니다. 무게가 약 한 20g씩, 20g 내외 30g씩 차이가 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대갈치, 여기는 중갈치 정도 되는 사이즈들 많이 나왔습니다. 구이용이나 조림용 사용하시기 좋겠죠? 지금 갈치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갈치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목포 먹갈치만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제주 은갈치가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 연락을 해주시면 저희가 은갈치도 구해드리고 있으니 한번 문의 주세요. 먹갈치 같은 경우는 너무 부드러운 나머지 젓가락으로 집으면 산산조각이 납니다. 은갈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서지기보다는 형태를 유지를 하죠.
지금 병어 철이라서 병어도 알이 배어있는 게 있고 안 배어있는 게 있습니다. 알이 배어있는 거는 알을 같이 넣어서 조림하실 때 넣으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사이즈 큰 갈치들도 많이 나오고 잘 자란 갈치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옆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옆에 또한 이제 갈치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갈치도 나오고 이제 그 위에 단계 갈치, 중갈치, 대갈치까지 골고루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갈치 같은 경우에는 창이 나 있는 경우가 있지만 이제 창이 나 있다고 상했거나 그런 거는 아닙니다. 이제 올라오면서 자기들끼리 물어 뜯고 그러다 보니까 이 이빨이 엄청나게 날카롭습니다. 살짝만 돼도 저희 사람 손도 금방 달아날 정도로 그만큼 날카롭기 때문에 자기들이 이제 피하다가 도망가다가 서로끼리 부딪혀서 이제 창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만큼 이제 창이 나 있다는 거는 버티다가 도망가려 하다가 창이 난 거기 때문에 그만큼 신선했을 때 <coughs> 달아나다가 그런 거기 때문에 상한 것은 아니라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질이 조금 흉악해서 도망가다가 배만 터지는 게 아니라 몸도 상처 또한 많이 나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목포 먹갈치 같은 경우에는 그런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살이 부드럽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갈치들이 무지하게 많이 나왔습니다. 갈치, 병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 갈치도 금어기가 들어갑니다. 갈치 또한 금어기도 들어가고 소형 안강망배가 금어기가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소형 대형만 이제 나갈 수 있는 그런 금어기 시즌이 돌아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이버 밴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